안녕하세요. 민타로입니다. 어, 오늘은요, 카드를 좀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오늘은 리뷰할 타로는요, 모던 가디스라는 타로이고요. 이거는 일단은 외국에서 처음 만들어졌고, 이거를 이제 칼리님이랑 라미님이 이제 해설을 옮기셨다라고 해요. 저는 이거를 알라딘 텀, 알라딘 펀딩을 통해 가지고 어, 하게 되었고요. 가격은 삼만 원인데 저는 얼리 버드로 시작을 해서 어, 이만 육천 원 이렇게 받았던 것 같아요. 타로 카드는 이렇게 여시면은요, 옆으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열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타로 까까, 타로가 안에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타로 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라미님은 잘 모르지만 칼리님을 책을 굉장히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책이 내용이 굉장히 간단하고 바로바로 좀 써먹을 수 있게 그렇게 좀 잘 내용을 해석을 해주시는 편이어가지고 굉장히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카드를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모던 가디스라고 하는 만큼 어떻게 보면은 현대적으로 여신들을 표현을 했다라고 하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등장인물들은 다 여성분들, 여신 혹은 뭐 신화에 관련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로 이제 구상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맨 처음에 이거는 탑을 나타내는데 이것도 이제 칼리라고는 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프리다 칼로, 그러니까 여성 화가를 이렇게 그리기도 했다라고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타로를 읽으실 줄 안다고 한다면 웨이트 계열하고 그냥 그림이 똑같고, 어, 사람이 나오는 데에 있어서는 조금 더 그 여성 중심적인 그런 모습이, 모습을 따랐다라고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고요. 이제 이 카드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사실 이제 미국 카드들, 그러니까 외국에 있는 카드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질문들이 많이 주어져요. 뭐 예를 들면 지금 타워에서는 여기서 지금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부담은 무엇인가, 이렇게 이렇게 좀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을 물어볼 수 있는 거가 많이 주어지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아무래도 이제 좀 손님들한테 조언을 할 때 많이 이렇게 얹게 되면은 손님분들이 많이 상담을 하실 때 좋아하시는 거를 제가 많이 발견을 했습니다.
타로는요, 어, 말 그대로 타로 카드의 구성과 똑같고요. 어떻게 보면 메이저 아르카나, 그리고 마이너 아르카나, 마이너 아르카나의 코트 카드들, 이렇게 해서 똑같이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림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현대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색깔도 굉장히 분명하고요. 이런 카드들이 저는 이게 잘못 왔을 때는 카드가 끼리끼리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굉장히 그 처음에 리딩할 때 불편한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한 장 한 장 굉장히 잘 떨어지다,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코팅도 되게 잘 되고, 음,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타로 카드는 굉장히 좀 퀄리티가 높은 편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